우선 A님 재밌게 하겠습니다. 걸어주니까 정말 감사하고 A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더 이상 말은 하지 말고 이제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끝나고 나서 그냥 편하게 얘기하시죠. 어차피 1대1도 보셔야 되니까. 1대1 끝나고 나서 편하게 얘기 나누시면 됩니다.
아니 게임 너무 있으니까. 아, 좆됐다 이거. 아, 아카드인데 이씨. 그래, 복권해야지.
해야 돼.
고민할 게 어딨노. 당연히 복권해야지.
아, 근데 씨발 복권 한번 더 해야지. 레전드네. 아, 너 잘했어.
잘했어. 경험치라도 찍어놔야 돼.
잘했어.
어차피 만 원이 왜 가지고 씨발 그냥. 아, 나 미안하다.
아니 한 마리 먹고 12레벨이었으면 그냥 한 마리 먹지 그냥.
얼리라서 이제 아이고
아, 힘 무한으로
힘만
무한으로 받아라.
받는다고.
무한으로 이게
아, 그나마 근데 그나마 다행이야. 얼릴이라서 다행이야 진짜.
얼리 아칼라서 땡긴 거야 진짜.
어, 너라서 thank you.
힘캐 되면 좋잖아.
손가락으로 갔어. 아니 손대면 쓸게.
3번에 캐릭터 바뀔 거고.
안 바뀔 수도 있는데.
영희도
아니야,
안 바뀌면
우선다.
바뀌어.
소환하고 복권하러 가면 돼.
바뀌어. 아, 받았네 귀엽고.
아, 민감 씨발. 아,
용이 어서고.
바뀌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 미리 이따마다 뭐 알긴데. 미리로 뭐 알긴데 지금.
아, 힘 높잖아. 너 인기 되면 좆된다니까 이거.
어?
아, 나 무지성이야. 씨.
그래서 씨발 히든 뜰 것 같은데 이 새끼.
존나 무섭다.
존나.
소리 많이 지죠.
아, 그런 얘기 하지 마라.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존나 무서우니까. 아, 좆됐네.
아, 힘캐 됐네.
키네핑 없어서 좆될 뻔했다. 아,
마이지야 돼.
많이 지자.
내 욕 자체가 3700인데 계속 찌끄리고 있어.
아니 좀 더 모아서 먹어.
아, 상관이 없어.
아
그냥 먹어도 상관이 없는데.
힘을 봐, 힘을. 데미지가 600이야. 와, 800이다.
또 받았네.
씨발.
변신은 3000이다. 아.
미안하다 내 이유.
가보자.
어, 바로 끝났노. 씨.
변신하면 3000이네. 아, 이러면 존나 빠른데?
아, 아니야. 아, 하리벨 인사해.
5분 컷?
네 친구 하리벨.
떠도 잡는다 근데 진짜로.
아, 떠도 잡는다.
떠도 잡아. 가라 3000이야.
아, 봤어.
아 기년새끼 기억을 쳐받고 하네.
진짜 어리라 thank you긴 한데. 아, 제발 존내 터져줘.
레벨 1.
제발.
제발. 아,
아,
일단 가, 일단 가.
무한으로 가.
일단 한번 가.
와, 씨발, 실화가 뭔.
무섭네?
가보자.
약겹다 그냥 보고 있는데.
제발.
무한으로 받아야 되는 거다.
아무것도 안 터져야 돼.
무한으로.
自戒しろ。
의미 없고.
波動の63 来 光。
아이씨.
날라가 우선 날라가긴 해야 돼.
아이고 맞다.
우선 한번 날라가긴 해야 돼.
뭐 아타령이야. 의미 좆도 없는데.
아, 뭐 구석 같노.
아.
리베라 안 된다.
게임 같네. 아,
그러니까 일단 지옥 저거 터지고 그 다음에 하리벨.
제발 뜨지 마라 좀.
나방제 물직 끝나면 나방제
늦다 늦자 지금. 아, 안 터지는
아, 됐다 이거.
안 터쳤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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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일단은 무난기로.
아, 씨, 개쓰잖아. 이 추가 데미지 300% 붙는데.
꽉이잖아.
많이 자네. 아, 게임 같네.
까먹지 마. 해야 하겠다.
아, 뭐 50이노. 아, 레벨
362. 아, 원래 존내 빠르네. 362?
뭐 아무것도 안 터졌노 근데.
아, 초반에 받은 게 없어가지고.
아, 나이스
아, 지랄하네, 씨발 또.
아, 임마, 이 씨발 30초 치트. 아, 지랄하고 있네.
나이스
아, 그냥 매방에서 했어야 되는데, 아.
나이스야. 21로.
아, 시간 없지, 씨발, 제대로 받네.
아, 좆됐네.
아,
뭐 하자는 건데.
야미리안.
뭐
잘했어. 네, 아니, 빨리.
다 먹잖아, 이거.
다 먹을 수 있지, 당연히.
소개를 써야지, 아.
안 뒤진다. 편하게 먹어라. 그거 존나 많아요, 그냥.
원래 겁돌이야.
와!
아, 씨발.
아.
또한 초에파다, 씨발.
구역질 난다.
이러고 초에파 한 번 더 쓰고 레벨 찍는데 뭉쳐먹고.
근데 아까 대충 먹으면 되잖아, 그만. 아, 나 바닥 미안하네, 근데 이거.
아, 어차피 첫사 쿨이잖아, 에파가. 뭔 소리 하노, 이거.
중요한 팩트는 뭐다? 15,000원? 다 쓰면 30이야, 이미. 아, 네, 개꿀이다.
아.
아.
느꼈다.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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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잠깐만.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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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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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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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아,
아.
아, 기어이, 씨.
아, 통하나.
안 통한다, 씨발. 아.
뭐, 기억이 있으면 안 뺏겼는데, 계속 찍고 있노.
그래, 뭐 안 뺏겼는데.
아.
뺏긴 것도 없구만. 씨. 기어이 타령.
아, 졌네, 이러면.
아, 뭐 2분에 무슨 씨발.
아.
이거 운이 말이 안 된다, 그냥.
많이 지자.
갔네, 씨발.
아, 어디 가노, 몹들.
아, 졌네, 씨발.
씨발.
5만원인데 갔네 타령. 아, 제발. 아, 이 미친 새끼.
와, 씨발, 이 새끼.
가만히 있어, 발레야.
아, 이빨
아,
아,
이거라.
역겹네.
씨발.
아, 미친
아, 느낌이 안 오더라.
아, 뭐?
새끼.
아,
가만히 있어, 발레야. 개소리 할 시간에.
아.
아,
아, 끝났.
이빨 하지, 그냥. 아.
50이나 존나 느리네, 아.
아, 많이 뛰어.
뒤집대.
개소리 많이 해.
생명인다. 어.
그래.
못 보나, 생명 때문에.
아, 돈 삭제, 씨.
제발, 하리벨, 하리벨.
뭐, 정확히 잘 안 보이나?
아, 씨발, 안 떴노.
아니, 카팔 말고 하리배. 아.
아, 울트라 떴어야 돼, 최소.
아, 뭐야?
자, 일단 날라가. 일단 날라가.
아, 끝났어. 상관없는데, 막 날라가도. 아.
일단 민캐 돼야 돼. 쓰레기 민캐. 뭐 있어, 쓰레기 민캐. 없노, 씨발, 쓰레기 민캐.
좀 올려줘야 된다. 너무 좋다, 지금. 말 안 된다, 이거는.
말 안 돼, 뭔데, 지금.
지금 존내 빨라. 이제 3분이야. 이제 씨발 뭐야 이거.
캐면 된다. 아, 캐면도 안 됐노, 씨발.
아,
아, 민캐 됐어야 됐는데. 아, 좆됐네, 그냥.
아, 된거
와.
아, 미안하다.
같다.
아, 뭐야, 씨발.
더 좋아졌네.
아, 어, 걔 구역질 나네.
제발, 나방.
나방, 나방.
개소리,
일단 나방 따야 돼. 무조건 따야 돼.
일단 나방, 일단 나방, 일단 나방.
개소리 노, 개소리 노, 개소리 노, 개소리 노. 아, 개소리야.
그렇지.
뭔 상관이야.
아, 이거 피 안 먹는다. 아, 사이고, 씨발.
아, 뭐 사이 촬영하고 있네.
아, 이거 빼고도 맞아도 안 죽잖아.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힐 존나 많고.
씨발, 체력이 뭐 9천 타령.
체력 존나 높다.
아,
와, 계속 역겹네, 둘 다.
씨발, 또 나오노. 아, 잠깐만.
많이 지어대봐, 많이.
아, 극구역질, 씨발, 아.
아, 헛글씨 온다, 씨발.
존나 올랐나 보네.
극구역질, 그냥, 헛구역질이야, 그냥.
얘한테 맞춰도 안 죽어. 근데 중요한 건.
아, 진짜 개똥한데, 씨발, 안 뒤진다.
아, 그러니까.
피가 너무 많았어.
아, 민초까지 말하는
아,
또 나왔네. 아, 역겹네.
씨발.
와.
아, 안 돼. 제발 경황설한만.
걔나 터져야 된다, 걔나야.
경환만. 제발 경환만.
사이다. 걔나 터져줘야 된다.
아, 또 나온다, 씨발, 진짜. 고마해라. 진짜 고마해봐.
가만 있어봐.
제발 안 된다. 아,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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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니 나한테 한다, 또, 씨.
제발.
터져. 터져.
확인해야 돼, 해야 돼.
그렇지!
아, 씨,
진짜, 씨발.
씨발.
달라네.
어우, 좆대빠.
아, 나부터
없어.
아, 근데 존나 느리네, 생각보다.
아까 때 못 받았잖아, 나는.
아, 개국밥 떴네.
좀 좋은 것들 많잖아, 왜?
개소리라고 개소리 돈 아무것도
괜찮아, 한방공인데.
아, 좆됐네, 씨발.
아니, 20레벨에도 5만원 먹어준 새끼한테 무슨.
가만있어. 좆된 거 같으니까.
없어. 야, 그냥 우리가 가면
아, 받았네, 씨.
아, 잠깐 올게. 아, 제발, 아, 제발, 형아, 형아, 형아.
야코 존나 심해요. 아, 이거 봐.
아, 애매하게 줬네, 씨발.
대사 받았네, 씨발, 아.
아,
역겹네 이씨.
찡얼대면 받아요, 찡얼대면.
아, 존나 아깝다, 그냥.
존나 애매하다.
네, 이제 풀 위치 받았는데 어떻게 해야 돼? 너 생각 있나?
찡얼대면 받는 거다, 찡얼대면.
존나, 존나 애매하다.
아, 그냥 갔네, 씨발.
아, 제발,
갔어.
나만도 꼴등이네. 아,
제발,
존나 애매하다.
제발,
아,
제발, 로코도 못 끌어. 하시라마.
아, 받았네, 씨.
아, 좀 줘라, 씨.
어, 이분인데 뭐, 야, 갸코 타고 있노.
500댐이야, 500댐.
아, 제발 안 까볼게. 아, 제발.
와, 나 2분인데 야코 타는 건 진짜.
그러니까.
아, 안 까볼게. 씨발, 안 까볼게.
아, 정말 근데 마음 존나 든든하겠다.
별로 안
아, 막
500데미지,
든든해.
존나 든든하다, 좀.
500데미지.
임수 아직 물리지도 않는데 뭐가 든든한데, 원래야.
아, 2분 넘어? 아, 가만있어, 씨. 아,
뒷자리에 나 있잖아.
이번만 보고 하면 정말 특이했던 놈이고.
아, 힘까지
아, 힘까지 받았네,
아, 또 받았다, 또
받았다, 씨발.
와.
받았네, 씨.
3분 30초.
있어, 25 찍어.
아, 또 받았네, 결국, 씨.
아이고, 역겹네.
아, 씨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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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힘캐 되면 좆되네, 그냥.
아이, 제발 타령해. 4분에 공 먹고 4분에 캐릭 변경해가지고 그냥.
지금 가루 전기도 깨겠구만. 계속 찍고 있네, 이거.
가보자.
끝났어.
아, 물리네. 이러면 내가 물리네. 아, 하지도 않았는데 물렸네, 벌써. 아, 이따가 있어라.
아, 역겹다,
아,
아, 약겹다, 씨.
씨발.
아,
아, 내 기록 깼네. 아, 씨발. 4분의 캐릭 변경돼 됐네.
제발, 뭐야, 캐릭 바뀔 것 같은데?
똥개, 족같은 똥개. 아,
아!
뭘 아야, 변신하면 1500댐인데.
이 개새끼야.
아, 2000댐이네, 변신하면.
아, 좆됐네, 씨발.
씨발.
아, 역겹다.
존나 세다.
아, 역겨워서 게임 못 보겠다.
이거 싹 떨어진다.
아, 존나 세다. 아무것도 안 터지노.
아,
아, 아라카나 새끼야. 뭐, 목이야, 뭐다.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씨발. 아, 제발, 그만.
아, 어차피 숨어있네. 약호전구만. 개 아프다. 아, 반이나 남았네, 아직 변신이.
아무거나 터져, 아무거나.
개터지고.
아, 뭐야?
어머, 하나도 안 터지노. 아, 안 죽었어, 어차피.
잠깐만, 씨발.
하지마, 안 죽어.
아우,
엄살이고.
아, 이게 안 지시나. 얼마 단단하면, 씨. 아,
아,
아, 근데 벌레라 다행이다. 이거 백어택 안 맞았으면 내가 졌을 텐데, 이거. 안 터졌으면. Thank you. 그나마 thank you다.
봐봐. 아, 나만 안 미친놈.
상관없어.
아, 좆되네, 씨발. 살려줘.
고맙생.
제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설정.
나이스!
아, 씨발.
305, 305.
아, 난 갔네, 아.
아, 일단 305. 자, 씨발, 매번 물려봐. 물려, 이 개새끼, 지새끼야. 일로와.
아, 씨발, 좆됐다.
뭔데 이 씨발 1tier인데.
내 옆으로 와. 내 옆으로 와, 그럼.
걔 11tier 떠놓고.
많이 나타나게.
아무나 내 옆으로 와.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무장색이었으면 내가 yes라는데 일반 루핀 존나 사기잖아요.
1tier잖아.
나 레벨 바로 줘.
받으면 좋대. 받으면.
40, 40, 40.
안돼. 아, 받았네 씨발. 아, 잠깐만. 형, 안 가볼게.
불러받았네, 씨발.
아, 잠깐만.
아, 좆됐다.
진짜 가볼게. 가볼게. 나도 안 가볼게.
진짜 까볼게, 진짜.
나도 안 가볼게. 나도 안 가볼게. 나도 안 가볼게.
진짜 까볼게. 진짜 까볼게. 진짜 까볼게.
나도 안 가볼게. 아, 좆됐다 씨발.
아, 역현 개소리를, 씨발.
아, 좆됐다. 참아. 씨발 안돼. 진짜 안돼. 아, 뭐 보루토야 씨.
아,
그래서 그냥 아무나 내 옆으로 와. 임스든 매직형이든.
제발 맞다 걸렸다, 씨발.
어차피 한 새끼는 니 곁으로 가게 돼 있어, 얼리야.
어차피 안 새끼는 가.
썸몽이나 임봉이나 이 마음 알기야, 근데.
알지?
알아.
이 마음은 족같거든.
아니다, 이것도. 이거 먹어도 만원이 아니다.
아, 좆됐다.
아, 씨발, 하느님.
제발 복권 꽝 씨발 꽝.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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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여기서 복권되면 모른다.
꽝, 꽝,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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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하느님 한 번만, 하느님 한 번만, 하느님, 하느님, 하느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오케이.
아,
아, 에블러스 상이다. 에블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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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에블러스. 아, 에블러스 상이다.
근데 데미지가 존나 약한데?
약간 상관없어, 가야 돼.
아, 상관이 없어. 아, 오케이. 아, 좀 이따 만나요.
갔네.
좀 이따 다시 형아.
4분의 레벨 받지 않는 이상 좆된다. 돈이나.
좀 이따 만나요, 형아. 다시.
돈 2만원 받고 복권 되고 경험치 까고.
아, 좀 이따 만나 했으니까.
어? 개소리야, 씨발라마.
아, 좀 이따 만나니까.
너 뭐 어차피 원턴을 못 잡았어 근데 200대 물론.
그래도 못 잡아. 근데 가, 한번 가봐, 그래도. 혹시 몰라.
아, 가는 게 맞지.
한번 가봐.
어? 받았다, 씨발.
아, 씨발, 벌레 게임.
나가, 이 벌레야.
아지, 잘못 봤다.
마물턴.
존나 귀엽다. 아.
자, 돌아와서 일단 다시 사시고요. 셋이.